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9월 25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열왕기상 8장 54, 66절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솔로몬이 모든 성전과 왕궁을 짓는 일을 마무리하고 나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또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 그렇게 하신 것에 감사합니다. 말씀을 지켜 주옵소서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예배하였습니다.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하였고, 또한 솔로몬은 하나님께 기도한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것을 돌보아 주소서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그 모든 간구 이후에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솔로몬이 이제 백성들에게 축복하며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54절부터 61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태평 성대를 허락해 주셨다. 모세 때부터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주셨다. 또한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키기 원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함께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한 대로 돌보시고 역사할 것이다 라는 것들을 솔로몬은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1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백성들에게 도전하지요. 오늘처럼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를 바라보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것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도전은 솔로몬이 백성들에게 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도 필요한 도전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셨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주님밖에 길이 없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따라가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께 드려서 주님만 바라보는 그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솔로몬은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63절에 보면 어마어마한 희생제물을 드렸습니다. 여호와께 드린 소가 2만 2천 마리, 양이 12만 마리, 정말 어마어마한 양 아닙니까? 한 마리 제사 드리는 것도 대단한 것이지만 22,000마리의 소를 드리고 12만 마리의 양을 드렸다는 것 자체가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의 결단을 볼 수 있고 대단한 그 마음의 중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바칩니다. 하나님께 풍성하게 드립니다. 모든 것을 허락하신 주님께 삶을 드립니다 하는 고백인 것이지요. 그리고 솔로몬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 마지막 절에 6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하신 모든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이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즐거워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가 풍성한 삶을 사는데 어찌 즐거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베를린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이 하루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쁨의 산 제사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시며 승리하시는 귀한 월요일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계신 곳에서 학교와 직장과 학원과 가정과 여러분 계신 곳에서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새벽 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 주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주님만 우리의 길 되시며 주님만 우리의 진리 되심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귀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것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월요일 호세아 11장부터 14장까지 말씀을 읽습니다. 함께 읽으며 주의 말씀 앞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